여러분, 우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버린 그런 노벨상 수상 발견이 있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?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입니다. 물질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그 암호, 지금부터 풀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질문은 이겁니다. 양성자는 대체 진짜 뭘로 만들어졌을까요? 수십 년 동안 과학자들은 음, 그건 알지 하고 자신만만했어요. 그런데 말이죠. 이십 세기 중반쯤 되면서 그들의 확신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릴 엄청난 미스터리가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.
자, 첫 번째 이야기, 입자들의 수수께끼입니다. 일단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으로 한번 가보시죠. 이때 물리학계는요, 정말 이제 엄청난 혼란에 빠져 있었어요.
한동안은 모든 게 참 간단하고 좋아 보였어요. 뭐 양성자, 중성자, 전자 이 세 가지면 물질의 모든 게 설명되는 아주 깔끔하고 완벽한 그림이었죠.
그런데 말입니다. 이 완벽해 보이던 그림이 와장창 깨져버립니다. 어디서 왔는지도 모를 새로운 입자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이 깔끔했던 모델이 순식간에 사람들이 이걸 뭐라고 불렀냐면요, 입자 동물원이라고 불렀어요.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된 거죠.
그러니 과학자들은 머리를 쥐어 뜯을 수밖에요. 아니, 자연의 그 우아함은 다 어디로 가버린 걸까? 혹시 이 혼돈 밑바닥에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한 더 깊고 단순한 어떤 질서가 숨어 있는 건 아닐까 하고 말이죠.
자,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쿼크 대 핵 민주주의. 이 혼란을 정리하기 위해서 드디어 두 개의 거대한 이론이 정면으로 딱 맞붙게 됩니다.
자, 한쪽에는 쿼크 가설이라는 아주 급진적인 아이디어가 있었어요. 이 모든 입자들이 사실은 단 몇 개의 아주 기본적인 조각, 즉 쿼크로 만들어진 거다라는 거죠. 심지어 이 쿼크는 전하량이 정수가 아니라 분수 형태라는 당시로서는 정말 상상도 못할 주장을 펼쳤어요. 반대편에는 핵 민주주의라는 이론이 있었는데 이건 좀 더 복잡해요. 어떤 입자도 다른 입자보다 더 근본적이지 않다. 모두가 평등하고 서로가 서로를 구성한다는 그런 개념이었죠. 완전히 다른 두 관점이 충돌한 겁니다.
세 번째 이야기, 이 마일짜리 현미경입니다. 이 논쟁의 끝을 보기 위해서 한 과학자 팀이 정말 대담한 결정을 내립니다. 아주 아주 특별한 도구를 써보기로 한 거죠.
제가 특별하다고 했죠? 이건 그냥 특별한 수준이 아니에요. 말 그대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현미경을 만들어버립니다. 길이가 무려 이 마일, 그러니까 약 삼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전자가속기였어요. 상상이 가시나요?
이 실험을 이끈 사람들이 바로 프리드먼, 켄들, 그리고 테일러인데요. 나중에 노벨상까지 받게 되죠.
이들은 이 엄청난 장비를 가지고 뭘 했느냐? 바로 양성자를 정조준했습니다. 목표는 단 하나. 대체 그 안에 진짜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보자. 이거였어요.
네 번째 이야기입니다. 양성자의 놀라운 비밀. 자, 이분들이 실험에 들어갈 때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. 아마 이런 결과가 나오겠지 하고요. 그런데 실제로 발견한 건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야말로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.
자, 그 당시까지의 모든 지식을 동원해보면 양성자는 뭐랄까 그냥 부드럽고 푹신한 공 같은 존재여야 했어요. 말랑말랑한 젤리 덩어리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아주 작은 전자를 쏘면 그냥 쑥 통과하거나 살짝만 비껴나갈 거라고 다들 생각했던 거예요.
하지만 실제 결과는요, 전혀 달랐습니다. 쑥 통과하기는커녕 전자가 양성자 안에 있는 무언가에 부딪혀서 아주 세게 땅 하고 튕겨 나오는 거예요. 마치 그 안에 무슨 단단한 구슬이라도 들어있는 것처럼요. 이런 현상이 예상보다 훨씬 더 자주 일어났습니다. 물리학자들은 이걸 심원 비탄성 산란이라고 부릅니다. 바로 이거예요. 이게 바로 결정적인 단서, smoking gun이었던 겁니다. 이 결과가 말해주는 건 딱 하나였어요. 양성자는 말랑한 젤리가 아니다. 그 안에는 아주 작고 아주 단단한 무언가가 들어있다.
자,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, 궁극의 구성 요소입니다. 이렇게 충격적인 실험 결과가 나왔으니 이제 이걸 설명할 이론이 필요하겠죠? 그리고 곧 이런 물리학자들이 세상을 바꿀 혁명적인 해석을 내놓습니다.
제임스 비오르켄이나 리처드 파인만 같은 이론가들이 이 데이터를 보고 딱 결론을 내렸어요. 아하, 이거였구나. 전자가 부딪혔던 그 단단하고 작은 알갱이. 그게 바로 몇 년 전부터 이론으로만 존재했던 바로 그 쿼크였던 겁니다. 상상 속에만 있던 입자가 드디어 현실 세계에 그 모습을 드러낸 역사적인 순간이었죠.
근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. 더 파고들어 보니까 양성자 안에는 쿼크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이 쿼크들을 서로 떨어지지 않게 아주 강력한 힘으로 꽉 붙잡아주는 전기적으로 중성인 무언가가 더 있어야만 했어요. 그리고 그 정체가 바로 글루온으로 밝혀집니다. 이름 그대로 쿼크들을 풀처럼 딱 붙여넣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입자였던 거죠.
결국 양성자의 비밀을 풀어내면서 그 혼란스럽던 입자 동물원의 수수께끼까지 한 번에 해결해버린 거예요. 그 수십 가지 복잡한 입자들이 사실은 몇 종류의 단순한 쿼크들이 어떻게 조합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였으니까요. 말하자면 물질이라는 언어를 쓰는 알파벳을 발견한 셈이죠. 우리 현실 세계의 한꺼풀 아래 더 깊은 단계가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.
이 발견은 단순히 노벨상을 받는 데서 그치지 않고 물리학의 새로운 시대를 활짝 열었습니다. 우리가 서 있는 이 창조의 사다리에서 한 칸 더 아래로 내려간 거죠.
그리고 이 발견은 우리에게 이런 궁금증을 남깁니다. 자, 우리는 이제 이 칸을 발견했습니다. 그렇다면 그 다음 칸에는 과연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